오늘은 오 톤 트럭 사시면서 확인하지 않으시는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오 톤 트럭 사시면서 구동축이 에어 서스펜션인 것은 확인하시는데 몇 개의 에어단지가 장착되어 있는지 확인하지 않으시더라고요. MAN 티지엠 삼이공의 포백 에어 서스펜션은 네 개의 지점에서 샤시를 지지하여 내구성이 뛰어나고 하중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 주행 안정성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문을 열어보면서 와, 튼튼한데라고는 하시는데 왜 튼튼한지 물어보지 않으시더라고요. MAN 티지엠 삼이공의 도어 힌지는 die-casting 공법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, 도어 checker는 롤러가 톱니바퀴에 맞물리는 구조로 견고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무거운 도어를 각각의 단계에서 정확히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. 오 톤차 살 때 실내 공간은 확인하시는데 냉장고 크기는 보지 않으시더라고요.
와우.
지금까지 오 톤 트럭 사면서 확인하지 않으시는 세 가지를 알려드렸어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